할렐루야! 10월 22일 Kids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전도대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전도 대장이로구나. 전도사는 못 받아봤어도 너는 전도 대장이로구나. 하나님은 알고 계신단다. 전도는 오직 성령의 능력 안에서 예수님 이름만을 전하고 심겨진 복음의 씨앗을 찌우는 건 하나님께 맡기는 것. 너는 전도 대상이로구나. 전도사는 못 받아봤어도 너는 전도 대상이로구나. 하나님은 알고 계신단다. 전도는 오직 성령의 능력 안에서 예수님 이름만을 전하고 심겨진 복음의 씨앗을 찌우는 건 하나님께 맡기는 것. 우리가 전해준 복음의 씨앗들은 오늘도 일하시는 주님이 조금씩 자라나 싹 틔우게 하시며 열매 맺게 하십니다.
우리를 대표해서 조윤재 어린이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도록 감사합니다. 키즈의 나이에 불러주도록 감사합니다. 우리 키즈 친구들 예배에 사랑을 해주세요. 예배에 기도할 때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해주는 전도사님한테 힘을 주세요. 말씀을 듣고 선교하는 키즈 친구들 예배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키즈 친구들이 되도록 우리 윤재 친구가 기도했습니다. 오늘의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손바닥 성경책.
하무이모 이키홍을 민우에는 나무를 공부하지 못하는 나가 2만 원이에요. 가수도 많이 나니 내가 어디 아기지 않아 하는 하진이야. 오나 하람 12돌 마트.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요, 요나 두 번째, 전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에는요, 너무나도 귀여운 애벌레가 나와요. 애벌레가 냠냠냠냠 박넝쿨을 갉아먹고 있는데 왜 이 박넝쿨을 갉아먹고 있었는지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니느웨에 전해진 하나님 말씀.
요나야, 요나야.
네, 하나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40일 후에 니느웨를 멸망시키겠다고 전하거라.
네, 순종하겠습니다. 회개하시오! 회개하시오! 하나님이 40일 후에 니느웨를 멸망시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시오!
으아! 니느웨가 멸망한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니느웨의 죄악을 보시고 40일 후에 멸망시키시기로 하셨다.
왕이시여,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왕이시여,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부터 사람이나 짐승이나 모두 금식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자. 하나님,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이 진심으로 회개하자 니느웨 사람들에게 심판을 내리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채, 하나님께서 이렇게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실까봐 제가 다시스로 도망갔던 겁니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신 하나님께 화가 났어요.
채, 여기서 하나님이 니느웨 백성에게 어떻게 하시나 지켜보자. 박넝쿨 그늘이 시원하군. <laughs>
하나님은 벌레를 예비하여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어요.
에이, 벌레 때문에 아까운 박넝쿨이 다 죽었잖아. 하나님, 너무 덥습니다. 죽는 게 낫겠습니다. 저를 죽여주세요.
요나야, 너는 네가 심지 않은 박넝쿨도 이렇게 아까워하거늘 니느웨 성에는 어린아이들만 12만 명이나 되는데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지난 시간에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 대해서 우리 같이 배웠었어요. 이 요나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었었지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너무나도 미웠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니느웨 사람들은 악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지요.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는다면 이건 정말 좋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요나는 욥바로 가서 저기 다시스로 가야 되는데 NG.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야 되는, 하나, 둘, 셋. 그래서 요나는 욥바로 가서 저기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고 저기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갔습니다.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돈을 주고 탔습니다. 뿅. 그런데 그 배가 가다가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기 위해 큰 바람을 일으키셨어요. 폭풍이 일어나고 배가 산산조각이 날 것만 같았죠. 어이쿠 어이쿠, 왜 이렇게 폭풍이 세게 일어나는 거야? 사람들은 모두 자기의 신에게 열심히 기도했어요. 제발 우리를 구해주세요. 우리를 구해주세요. 각자 신에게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자고 있었던 요나를 선장이 깨웠지요. 사람들은 누구 때문에 이렇게 폭풍이 일어났는지 제비를 뽑았고 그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가 뽑힌 거예요. 요나는 사실대로 말했어요. 사실 저는 이 하늘과 바람과 이 바다를 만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저를 바다에 던지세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요나를 바다에 던지고 하나님께서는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먹게 하셨어요. 헉, 요나를 바다에 던지자 정말 너무 신기하게 거짓말처럼 바다가 잠잠해졌어요. 사람들은 모두 헉, 요나 믿는 그 하나님이 진짜 신이구나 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배했죠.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이나 하나님께 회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려고 했어요. 저에게 한 번만 더 기회가 주어진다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며 서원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고 하나님만 의지했지요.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도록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서 토해내셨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이곳에서 바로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니느웨 성으로 갔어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회개했다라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는데 오늘 같이 한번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니느웨 사람들도 구원하길 원하셨어요. 이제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서 니느웨 성으로 갔어요. 니느웨 성은 얼마나 큰지 3일 동안이나 걸어가야 되는 큰 성읍이었어요. 하지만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니느웨 사람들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요나는 딱 하루만 돌아다니면서 외쳤어요. 니느웨가 무너질 것입니다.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에요. 그러자 사람들은 이 요나가 대충 전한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를 들으시고 그 사람들을 멸망하지 않도록 용서해 주시기로 마음을 먹었죠. 요나는 너무 화가 났어요. 거봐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 전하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믿을 거라 했잖아요. 하나님 너무해요. 저 사람들은 우리나라를 없애는 아주 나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요나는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은 회개를 했지만 다시 악해져서 하나님께 벌을 받을 거야. 그런 생각을 하고 멀리 멀리 가서 성 밖으로 나가 초막을 짓고 혹시 무슨 일이 생기지 않나 지켜보았어요. 거기에는 아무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마침 박넝쿨이 있었던 그늘진 곳에서 시원하게 지켜보고 있었죠. 그런데 하룻밤 사이에 새벽에 그 초기 벌레가 박넝쿨을 모두 모두 갉아먹어버린 거예요. 암, 암, 암. 요나는 이 박넝쿨이 없음으로 인해서 너무 화가 났어요. 아니, 이 나쁜 벌레 같으니라고. 이 내가 정말 아끼는 박넝쿨이었는데 이제 너무나도 덥잖아. 차라리 절 죽여주시는 게 나아요. 하고 요나는 또 하나님께 원망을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이 박넝쿨을 네가 씨앗을 심지도 않았고 물을 주어서 기르지도 않아서 이렇게 있었던 박넝쿨을 너가 아끼고 사랑하였거늘 왜 이 니느웨 사람들은 그러지 않겠느냐? 네가 박넝쿨을 아꼈듯이 나도 니느웨 사람들을 아꼈단다. 그 성읍에는 어린아이와 가축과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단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맞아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친구들 주변에 있는 그 친구가 너무나도 싫고 밉지만 그 사람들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된답니다. 친구들, 우리도 그 친구들을 요나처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내 마음속에 품어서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친구를 위해서 그리고 또 복음을 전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키즈 친구가 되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무너무 잘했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요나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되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키즈 친구들 마음 가운데 부어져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데 힘쓸 수 있는 하늘마음교회 키즈 친구들이 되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e Lord's Prayer.
I A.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2부 활동으로는 요나 팝업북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과 같이 요나 팝업북을 만들도록 해요. 그리고 광고가 있어요. 다음 주에는 추수감사주일로 키즈 예배는 없습니다. 오프라인 예배는 없지만 온라인으로는 예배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 엄마와 함께 하도록 전도사님이 짜잔! 네, 2부 활동지를 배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11월 첫째 주는 유년부와 통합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2부 활동지는 또 없어서 또 2주치 분량, 다음 주 거와 다다음 주 거는 각 반 선생님을 통해서 2부 활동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영상 보면서 엄마와 아빠와 재밌게 만들도록 하세요. 오늘 3부 활동은 아시안 하이웨이 이란입니다. 정말 많은 나라가 거쳐오고 이제 이란이에요. 일본, 남한, 북한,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태국, 미얀마, 방글라데시, 인도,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이란, 튀르키예. 이란하고 튀르키예 이제 두 개 나라가 남았습니다. 자, 오늘 이란은 손혜미 선생님과 같이 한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 다음 주에 더욱더 예쁘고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고 친구들 안녕!
3주 공과에서는 니느웨에 간 요나의 이야기부터 박넝쿨을 통해 니느웨를 향한 사랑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팝업북을 만들면서 복습해봅니다. 팝업북을 직접 꾸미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첫 번째, 팝업북을 반으로 접고 표지를 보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팝업북을 접을 때 양옆에 칼선이 나 있는데요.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이렇게 칼선이 나 있습니다. 이 칼선을 뜯은 뒤에 접는 선에 따라서 이렇게 안쪽 방향으로 접으면서 반으로 이렇게 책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책을 접으셨다면 표지를 보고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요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힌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 이렇게 요나가 외쳤습니다. 두 번째, 팝업북을 펼쳐서 이야기를 읽습니다. 이때 말풍선에 있는 용서를 따라 쓰고 이 말풍선을 옆에 끼워주시고요. 바닥면에 요나 팝업을 세워주세요. 요나의 이야기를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하나님 용서해주세요. 용서해주세요. 하나님 용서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죠. 이 말풍선은 니느웨 왕의 회개를 표현하는 말풍선인데요. 이 말풍선에서 용서를 먼저 따라 써주세요. 니느웨 왕도 이렇게 회개했어요. 우리 죄를 용서해주세요.
이렇게 다 따라 썼다면 니느웨 왕 옆에 보시면 칼선이 있는데요. 이 칼선에 쏙 끼워주세요. 니느웨 왕을 비롯한 사람들이 회개했고 하나님께서는 니느웨에 내리기로 한 재앙을 내리지 않기로 하셨어요. 그러자 요나가 화가 났어요. 화가 난 요나를 팝업으로 세워주세요. 그리고 이야기를 읽어주세요. 요나의 이야기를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하지만 요나는 니느웨 성이 무너지지 않아 화가 났어요. 세 번째, 팝업북을 접어서 마지막 페이지를 보면서 이야기를 읽습니다. 이때 애벌레 스티커와 하나님 말씀 스티커를 각각 박넝쿨에 붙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박넝쿨을 자라게 하셔서 그늘이 지게 하셨고 요나는 박넝쿨로 인해 크게 기뻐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벌레를 예비하셔서 이튿날 새벽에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어요. 이 장면을 애벌레 스티커를 붙이면서 표현해주세요. 박넝쿨이 이제 모두 사라져서 해가 비치게 되자 요나가 불평했습니다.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작은 박넝쿨을 아끼듯 큰 성읍 니느웨를 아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스티커로 붙여주세요. 나는 니느웨도 아낀단다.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해 주시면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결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3주 만들기 모두 마치겠습니다.